오! 뭐야? 케첩맛 겜자. 오! 개밥 좋았다. 이러면 하루 여기서 자고 가도 되겠는데? 전투바지 먹었으면 뭐 만족해야지. 아! 걸리면 안 되는데. 근데 안 걸릴 수가 없긴 해. 하, 역시 걸리네. 아, 그래도 일단 칼로리는 풀로 채웠죠. 그나마 체력은 회복되지 않을 겁니다.
A few moments later.
눈보라는 좀 에바죠. 야, 나 식량도 없는데 눈보라 불면 뭘로 버티라고. 사슴 어디 갔노? 뭐야, 사슴이 없네요. 이거 있어야 되는데 없네. 붕괴인가 이게? 이게 붕괴 시스템인가? 젠장. 일단 화살촉 2개 획득. 건조시킨 가죽 뭐 이거는 필요 없고요. 식량 좀 주세요. 개밥, 성냥 고정 하나, 음료수, 뭐 아무것도 없죠. 진짜 이 쓰레기 책이랑 <laughs> 끝이야? 아, 이것마저도 먹으면 식중독 걸리는 개밥이네요. 가자. 갑시다. 그냥 늑대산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석탄 있나? 있지. 일단 잡아서 먹긴 먹자. 꺼져. 먹자 이거. 근데 고기 끝났네. 얘 7.6짜리였네? 왜 이렇게 가벼웠대? 화살대를 하나 만들어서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썼으니까 가자. 10분 보고 자고. 100일 생존 하던 거였나? 어떤 동물이든 장거리샷, 고각샷? 사슴이 제일 좋죠. 장거리샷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들어와. 뭐해 이 멍청이 이거 이씨.
그 입 다물라 다물라.
어? 방금 사슴인가? 뭐 지나갔는데? 아, 맞네. 장거리죠? 이 정도면 인정인가요? 오! 이 왜 맞냐? 난 맞춘 것도 신기해. 오! 뭐야?
따라하실 수 있어요.
대단하다. 미션 성공.
아, 고맙습니다. 이 사슴을 캘려면 얘를 오, 뭐야? 오! 그래, 곰을 잡아야 되거든요. 이 사슴을 캘 거면. 아, 엉덩이 맞았네요.
뭐야! 그렇지. 이러면 이제 사슴을 캘 수 있겠습니다. 됐다. 좋았다. 만족스러워. 자고 일어나서 내일 해안고속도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나오고 당연히 기름도 많이 나오겠죠. 늑대가 날 알아채기 전에 잡기? 아까 그런 식으로 아우할 때 잡아야 되네. 이렇게 가다 보면 한 번은 얘가 멈춰서 아우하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때를 노려야 돼요. 아우해. 형님. 아우해 빨리. 동생. 아우.
이 뭔 개소리야!
꺼져. 정확.
미션 성공.
아이고 미션 고맙습니다. 이제 사슴은 앉아 쏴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다가가서 쏘기만 하면 되죠. 이렇게 서서 쏘는 거는 이제 필요 없어요. 아, 누굴 먼저 잡아야 되나 이거. 하하하, 행복한 고민이구만. 꺼져. 꺼져. 고개 숙여. 안 숙여? 꺼져. 여기가 버뮤다 삼각지인가요? 톡, 톡, 톡. 좋았어, 좋았어. 와, 얘네 다 캐면 최소 25kg는 나오겠다, 고기. 이 고기는 주유소 앞에 버려두고, 와, 주유소 앞에 그냥 고기 파티네. 사슴마저 한 마리 캐온 뒤에 황량한 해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황량한 해안으로. 뭐 필요한 거 없잖아. 안 하더라도 자를 수 있습니다. 단풍나무도 좀 캐 갈게요. 필요한 이런 나무들은 미리미리 캐가지고 세팅을 해놔야지. 초콜릿이 묻어있는 거 뭐 이렇게 여러 맛이 있던데, 허브티 좋습니다. 굳이 채울 필요 없죠. 기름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다 썼나? 아, 하나도 없어? 여기 기름 구할 데 없는데. 근데 물고기도 안 나오고요. 현재 69일 생존 중. 식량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사슴을 잡아야 되죠. 이거밖에 없으니까. 곰을 먼저 잡아야 사슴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곰 어디 갔어? 나와. 너를 잡아야 내가 사슴을 캘 수 있단다. 예전에 여기서 사슴 캐다가 곰한테 털릴 뻔했지만 운 좋게 잡았죠. 그리고 저 지렁이 그 모양 이름 뭐였지? 잠깐 나가보라고요, 여기. 뭐 먹을 수 있는 데 있나요? 나갔습니다. 이 문에서 앉아서 들어가면 다른 문이 나온다고요? 뭐야? 왜 그래? 왜 이러는 거예요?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없어지겠죠? 근데? 언젠가는 패치하고. 굉장히 실망했다. 나 이제 그거 없어. 기름. 여기도 제리캔이 나오긴 하는데 공식이 있긴 있거든요. 제리캔이 나오는 공식이. 여기에 가끔 제리캔 나오는데 공식. 아, 나왔다.
Plant fuel.
아, 뭐야. 기름 없었는데 개꿀. 통이. 곰 잡아야 하니 곰 잡자. 어? 이제 어그로 풀렸을걸 곰? 혹시 모르니까 이거 들고 있어주고요. 그런 적이 없었는데. 너 여기 밑에 있구나. 뭐야 이거. 얘 왜 이래 이거. 이거 뭐야, 없어졌어 곰. 얘 왜 이래. 늑대. 벽에 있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거 뭐야? 뭐해 여기서 임마. 여기 있다가 니 뭐 쳐다보노? 와 그러는데? 뭘까 먹어? 그렇지. 뭘 꼬나봐 이씨. 싸워볼래? 못 오냐? 버그 걸렸네? <laughs> 어떡하나. 그대로 죽어야겠는걸 자네. 그래, 그만 꼬나봐 임마. 꺼져. 정확. 야, 일진 형들 꼬라보지 말라고 안 배웠어? 일진 형들 괜히 꼬라봤다가는 뭘 꼬라봐 이씨. 야, 몇 학년이야? 따라와. 본 게 아니라요. 그 뒤에 다른 거 뭐 있어가지고 그거 본 건데요. 죄송합니다 하고 후드려 맞았던 기억이 <laughs> 납니다. 곰탱이는 어디 갔나? 안 보이네. 어? 일로 갔었네? 발자국 일로 향해 있죠? 뭐야? 이 핏자국이 일로 돼 있는데? 아, 역시나 이 자식 이거. 핏자국을 속일 순 없지 내놔. 이거는 들어가서 그놈 좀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성공.
아! 곰미션 성공했네요. 여기 주인장 나와. 지금인가요? 죽어! 아이, 맞춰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늑대 발자국이 하늘에 생겼는데? 멀리 떨어져. 뛰어와. 맞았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더라. 일단 이거 캐주고, 이거는 손으로 캐면 되죠. Good. 이제 고래 공장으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체력이 좀 안정화됐으니까. 여기 있다. 아, 미안해. 두 마리야, 두 마리. 방풍되는데? 좋았다. 죽어.
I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
고맙다. 지금 꺼져. 좋았다. 그것 때문에. 한 마리 더? 그렇지. 너는 집 앞에서 잡자. 마우스 빨리. 여기. 그렇지. 곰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제 거고요. 먹고 물 마시면 되죠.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긴데 이거 0.0000리터. 끓여. 그래, 네가 원하면. 참.
뭐 물 0리터 주는 물은 뭐야? 이제 친절을 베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무스 잡기 2만원? 이 맵은 등대랑 몇 개만 파밍하면 끝나니까. 외겹 철수 스웨터. 그러면 밀튼을 가야 된단 말이죠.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구나. 그때 깨달은 거예요. 정말 이... 오이! 놀래라 씨. 활로 교체 시간 될 것 같아. 만만하나 씨. 나 아직도 그 사람이 기억나. 여름이었어. 내 이제 지식을 다 방출하는 거지. 밀튼가. 아! 쉣. 아, 냄새가 나는구나. 놀래라. 그럼 내가 너무 힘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드는데. 뭐야, 올 거면 오고 말 거면 말지 뭐. 이 자식은 오다가 말고 이 자식이요. 순간 아차 싶지. 어? 저 인간을 어떻게 내가 잡아 죽여야 되나 아차 싶었을 거야. 응. 이거 언덕백인데? 잠깐만. 꺼져. 변수는 없지. 가면 누가 먼저 그걸 성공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잠깐만! 아.